사망이에요. 죄는 그것에 대한 심판으로 영원한 형벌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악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분명코 그것을 심판하는 날이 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가지고 그것이 해답이 없다라면 하나님의 그 우주적이고 또 하나님의 그 인류 역사를 시작과 끝을 가지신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여러분 그 관점 안에서 바라볼 때는 삶은 인과 응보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생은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하든 경험하지 않든 간에 이 인과 응보의 원리가 적용되고 하나님의 그 심판의 역사는 결국에 임하게 될 것이기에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 앞에서 주시는 약속을 누린다는 믿음 가지고 믿음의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오늘 이 아침에도 오늘 이 하루도 우리는 세상 사람과 같이 제멋대로 살면 되는 거예요. 아니, 심판이 없는데 멋대로 살아도 되는데 뭐 하려고 그렇게 양심껏 살고 노력하며 살고 몸을 쳐서 복종시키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확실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을 성취해 주실 거라는 이 믿음의 말씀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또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살았음에도 고난당하고 핍박당하고 힘겨움 속에서 여전히 고통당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그럴지라도 우리 하나님만을 신뢰하실 수 있기를, 이 믿음을 버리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약속을 순종하는 삶의 고삐를 놓지 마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끝까지 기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주께서 여러분의 인생에 언약을 이루실 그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 자리가 믿음의 승리의 자리죠. 이 믿음의 승리를 보여주는 말씀이 우리가 지난주까지 묵상했던 히브리서 말씀일 거예요. 히브리서 말씀. 믿음 가운데 낙심되는 분들 다시 히브리서를 펼쳐 읽으셔야 됩니다. 피곤하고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워서 낙심하지 말고 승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초대교회 온갖 박해로 또 유혹 가운데 믿음을 저버리고 떠난 성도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그런 성도들을 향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죠. 믿음으로 살아가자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 약속을 바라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날 우리가 가진 믿음의 그 증거가 나타나지 않을지라도 주께서 심판하시는 날 결국 그 믿음의 증거가 생명의 면류관이 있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자라는 것이죠. 자, 우리 그 히브리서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는 마음으로 히브리서 10장 35절 36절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상 보니까 인과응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 땅에서 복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자들은 이 땅에서도 심판을 받고, 뭐 이 인과응보로 되어지지 않네. 그러나 믿음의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이 믿음으로 인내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받는 그날이 올 것이다. 야고보 사도도 동일한 말씀합니다. 우리가 시험 받을 때 하나님이 주신 시험 가운데 인내가 필요하다. 그 인내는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한다. 모든 사도들도 동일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방금 읽은 10장 36절 말씀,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그 인내의 약속을 받을 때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과 직분의 삶, 우리 교회를 바라보는 사역, 또 여러 가지 일들에 헌신하고 충성하는 자리에 오랜 세월 동안 노력하고 수고했는데 안 보여요, 하나님. 이거 뭐 그런 약속이 성취되지 않는 것 아닙니까? 아니에요. 믿음의 담대함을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약속의 성취할 때는 분명히 오심을 믿고 완주해야 할 그 자리까지 끝까지 완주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는 그 약속을 향해서 인내하면서 달려가라. 그리고 그 믿음에 대한 말씀만 아니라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2절 말씀부터 보면 어떻게 믿음의 선진들이 끝까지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믿음을 지켜냈는가. 여러분 다시 한번 상고하는 마음으로 히브리서 11장 32절부터 38절까지 쭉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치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여러분, 무엇 때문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인내하면서 고난의 삶을 살았는가? 예수 믿고 약속을 믿고 그 약속에 순종하는 삶에 생명을 걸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약속이 그들의 앞에 바로 성취되면 좋은데 그러지 못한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방금 읽은 말씀 속에서 엄청난 복을 이 땅 가운데서 받은 사람도 있어요. 승리를 받고 전쟁의 승리까지 얻은 사람이 있어요. 반면에 톱으로 켬을 당하고요, 칼로 베임을 당하고요, 유리하며 방황하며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것 때문에 어떤 이들은 그렇게 순종하며 살면서 이 땅에서 복을 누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이들은 순종하며 똑같이 살았는데 이 땅에서 고통받고 힘겨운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39절 40절, 우리 11장 히브리서 11장 39절 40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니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보십시오. 약속을 받은 사람도 있고 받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이 땅에서 축복을 받아 누렸다면 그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으니 하나님이 주셨구나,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땅에서 그 축복을 받아 누리지 못한 사람들은 아니 왜 나는 하나님 차별합니까? 약속만 믿고 순종하며 따랐는데 왜 이 고통이 내 인생 가운데, 주신 약속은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결국 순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을 얻고 천국을 선물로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시각이 우리 인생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진정한 믿음은 우리가 이 땅을 떠난 후에 주께서 이 땅에 재림의 주로 다시 오시는 날에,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날에, 그리고 그 이후까지도 바라보는 믿음이 될 때에 이 땅에서 말씀에 순종하고 그 약속을 누리지 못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약속이 하나님의 정하신 그때에 성취될 것이다. 우리는 이 믿음으로 승리할 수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신앙은 모두 인과응보의 원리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약속하신 것을 누리고 하나님 앞에 죄악을 행하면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반드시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내 눈앞에 이 땅의 생애에서 그것을 보지 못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거대한 역사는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옵기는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이 땅에서 누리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그것을 누리지 못하실지라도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심판의 날 재림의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원한 천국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누리는 자임을 기억하시고 믿음의 승리, 믿음의 완주를 이루어가실 수 있는 진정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그런 원리 가운데 오늘 잠언 말씀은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성취될 것을 믿느냐? 그 인과응보가 단지 이 땅이 아니라 주님이 정하신 그 심판의 때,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때까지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느냐? 그러면 내 아들아, 내 딸들아, 말씀대로 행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언약을 누릴 것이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의 말씀인 것이죠. 말씀대로 행하는 삶은 반드시 그 원인의 삶에 하나님이 주신 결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권고와 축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가? 다섯 가지 권고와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반드시 그 약속을 성취해 주심을 믿고 여러분의 대가 아니면 여러분의 자손의 때, 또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하더라도 영원한 천국이 있음을 알고 오늘 이 말씀대로 순종하라, 내 아들아, 내 딸들아. 오늘 주신 말씀의 권고를 받아들이고 그 삶을 살아내므로 주께서 주신 약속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권고, 다섯 가지 권고와 또 그 약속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쭉 따라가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1절 2절에는 어떤 권고를 주고 있느냐? 하나님의 법과 명령을 따르면 장수와 평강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모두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법도를 따라 살아감으로 장수와 평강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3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붙들면 은총과 존귀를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만을 붙들고 살아가시면서 진리 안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총을 누리시고 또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존귀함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5절 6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면 인생길을 지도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만 믿고 따라가십시오. 다른 어떤 것 믿고 따라가지 마십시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인생을 완전하게 알고 계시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 붙들고 나아가면 우리 인생길을 온전한 길로 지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7절 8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떠나면 몸에 양약이 되어 골수가 윤택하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하면 건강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우리 안에 있는 악과 욕심들, 결국 그것이 우리에게 근심을 더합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직 주님만 경외하고 주께서 원하시는 그 선한 길을 추구하고 모든 욕심을 다 내려놓음으로 모든 자리에서 주께서 주시는 몸의 양약과 골수의 윤택함을 얻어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을 제물과 처음 익은 열매로 정성 들여 공경하면 9절 10절이죠. 창고가 가득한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여러분의 창고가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제물과 더불어 처음 익은 열매로 정성 들여 하나님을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라는 말씀이시죠. 이런 말씀에 순종의 삶을 사십시오. 믿음으로 이 말씀에 순종하면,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 가운데 주신 언약을 지키실 것이다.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실지라도 그 복을 여러분의 자녀들이 누리게 될 것이며, 이 땅에서 그 언약을 이루지 않으실지라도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결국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영원한 나라에서 그래, 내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사느라 고생했다. 이 영원한 천국에서 나와 함께 즐거이 살자꾸나. 저와 여러분에게 영생의 나라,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3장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인과응보의 삶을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지혜자의 길이다. 지혜가 무엇이냐? 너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누리는 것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이 땅에서 은혜를 주시면 감사함으로 누리고, 이 땅에서 주시지 않아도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과 영생의 나라 바라보면서 결국에는 주실 것을 믿고 끝까지 따라가는 것이 신앙이요 지혜의 길이다. 오늘 주시는 이 말씀 붙들고 참 지혜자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다섯 가지 권고와 축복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나는 하나님의 법과 명령을 따르며 살고 있는가? 오늘 나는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붙들고 살고 있는가?
오늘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분의 지도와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떠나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나는 하나님의 제물과 처음 익은 열매로 정성 들여 공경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점검하시면서 진정한 믿음의 길, 지혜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주님 주신 은혜를 누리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자들 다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그저 그렇게 받아 가슴에 새기고 순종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을 누리고 뿐만 아니라 저 하나님의 영생의 나라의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린다고 약속해 주셨사오매 진정 이 말씀을 의지함으로 지혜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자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자신의 수단과 방법과 자신의 수완으로 인생을 개척하고 인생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영원하지 않은 것들의 생명을 맡기며 살아가는 그 자리를 보게 됩니다. 참으로 지혜롭지 못한 길이며 진정한 지혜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신 이 잠언 말씀을 따라 오늘도 살아내려 몸부림칠 때 주님이 주신 약속이 삶 속에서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누리며 나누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인내하며 승리하는 저희들의 신앙의 걸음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 따라 사는 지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지혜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순간순간 우리 안에 있는 욕심과 나의 지식과 지혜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충만하여 오늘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완주할 수 있는 저희의 믿음의 길, 신앙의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제 연휴를 마치고 또 새로운 일상의 시작을 이루어 갑니다. 오늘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특별히 가정과 일터에서 살아가는 순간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일깨워서 이 가을의 자연 만물이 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고 자연 만물이 주님 앞에 순리대로 열매를 올려드리는 것처럼 우리도 인생의 열매를 올려드리며 마음껏 주님만 찬송하는 귀한 한 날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힘겹고 어려운 순간이 있더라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은 이 모든 힘겨움의 자리 인내를 통해서 약속하신 것을 누리게 할 때를 주실 줄로 믿고 끝까지 그 힘겨움과 어려움이 아닌 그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또 중보기도 개인기도하다 돌아가겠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 땅에서 그 말씀의 약속을 누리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의 순리를 기억하면서 그 영생의 나라 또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완주하는 것이 지혜다. 오늘 주신 이 지혜가 우리의 것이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5가지 권고와 5가지 축복의 약속을 이 땅에서도 누리고 때로는 누리지 못할지라도 믿음의 승리를 이뤄갈 수 있는 지혜자들로 살게 해달라고 함께 말씀 의지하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불어서 우리 교회가 가을에 또 좋은 열매 맺어갈 수 있도록 10월, 11월 움직이고 또 함께 도모하고 또 가을에 좋은 것과 함께 우리도 좋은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가을이 되게 해달라고, 또 2023년에 주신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린 더욱더 하나 되어지고 또 여러 가지 한 걸음이라도 더 약진 앞으로 전진하며 교회의 모든 사역을 통해 열매 맺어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김선자 권사님, 그리고 김행자 권사님, 이명숙 권사님, 더불어서 함께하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반기 사역과 2024년에 교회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항존직 피택자 교육과 임직식, 그리고 우리 교사 교회학교 연합체육대회와 또 우리 교회학교의 부흥과 건강함을 위해서 구역사역의 체질 개선과 활성화, 또 선교회의 여러 일들, 부서 사역들, 또 앞으로 세워갈 모든 회복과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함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 세계 열방, 우리 순천과 대한민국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세계 열방의 갈등과 분쟁의 자리 여전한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피조물과 함께하는 온 세상을 향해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 중보하며 개인 기도하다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 아침에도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진정한 지혜가 뭔가, 지혜자의 삶이 뭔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나의 뜻대로, 나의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것대로 이 세상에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의지하며